이십구 번. 첫째 항과 공비가 각각 영이 아닌 두 등비수열 에이엔, 비엔에 대해서 두 급수가 수렴한다. 그래서 그럼 공비의 조건은 준 거고, 그때 요식과 요식을 만족한다. 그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 어, 복잡해 보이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도형 문제보단 좀 나았던 것 같아. 자, 일단은 에이엔을 첫째 항 A 공비 R이라고 놓으면 이렇게 되고, 비엔을 첫째 항을 B 공비를 음, S라고 놓으면 이렇게 되겠지. 자, 일단은 얘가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R의 범위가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S의 범위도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일 빼기 R분의 A에 수렴을 하게 되고 일 빼기 S의 B에 수렴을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요 에이엔과 비엔을 곱해주면 에이엔, 비엔은 에이비의 알에스의 엔 마이너스니까 공비가 알에스야. 첫째 항은 에이비고, 따라서 좌변은 일 마이너스 알에스분의 에이비가 되고, 우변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에스분의 B 이렇게 돼서 에이비는 소거가 돼요. 양변에 요거하고 요거 곱한 걸 이렇게 X자로 곱해줘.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에 일 마이너스 에스가 일 마이너스 알에스가 돼서 전개준 일 빼기 S 빼기 R 플러스 알에스는 일 빼기 알에스 이렇게 없어져. 그래서 어, 두 배의 알에스가 음, 두 배의 알에스가 R 플러스 S 이렇게 되네. R 플러스 S 음, 이런 식을 하나 얻을 수 있었어. 자, 그 다음에 봅시다. 그 다음에는 요건데, 자, A의 이엔이 뭐냐면, 여기다 이엔을 넣은 거니까 에이알의 이엔 마이너스 이야. 공비는 알제곱이야. 자, B, 아, A의 삼 엔은 뭐야? A의 삼 엔은 A의 R의 삼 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공비는 삼 알, 알 삼승이야. 알 삼승. 요거 M 밑에 있는 것까지가 공비야. 근데 절대값이야, 절대값. 이렇게. 근데 첫 장은 공비가 각각 영이 아닌 등비수열 뭐 이렇게 나왔지. 그럼 요거를, 음, 그러면 좌변을 보면 삼 곱하기에 일 빼기 공비가 뭐야? 공비가, 음, 일 빼기, 어, 공비가 R의, R의 제곱이지. R의 제곱, R제곱 분의, 어, 첫째 항이, 첫째 항이 절대값 에이알 이렇게 되고, 는 칠 곱하기 일 빼기 공비가 절대값 R의 세제곱 분의, 얘는 절대값 하나만 하지, 그지? 제곱이니까 R의 세제곱 분의 일 넣어주면 A의 R의 제곱이야. 그런데 얘는 A의 R의 절대값에, 어, 다시 절대값 R 이렇게 곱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A, R의 절대값, 에이알의 절대값 없어지면 삼 곱하기 일 빼기 R의 절대값의 제곱분의 일은 칠 곱하기 일 빼기의 절대값 R의 세제곱분의 절대값 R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계산만 되게 깊다 복잡해. 자, 그럼 요거를 양변에 얘하고 얘를 곱해주자. 얘 그러면 삼에 일 빼기 절대값 R의 세제곱 는, 자, 이 우변에다 얘 곱, 얘 없어지니까 얘만 곱하면 돼. 그래서 칠 절대값 R에 일 빼기 절대값 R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삼 빼기 삼 절대값 R의 세제곱, 얘는 칠 절대값 R 빼기 칠 절대값 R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얘 이항하면 사의 절대값 R의 세제곱 빼기 칠 절대값 R 플러스 삼은 제로. 자, 이건 조립제법 해야지 뭐. 이렇게 해서 음, 얘를 그냥 t라고 생각해. 그럼 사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칠 티 플러스 삼은 제로니까 일을 넣으면 되네. 그래서 사, 영, 칠, 삼 해서 일을 넣어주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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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이러면 안 되네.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자, 그럼 t 마이너스 일에 사 티의 제곱 더하기 사 티 마이너스 삼이야. t는 일인데, 그러면 절대값 r이 일인데, 범위가 이거잖아. 어? 얘는 아니고, 여기서 나와야지. 얘는 인수분해 해주면, 어, 육이니까 이렇게 되지. 그지? t 마이너스 일, 이 티 마이너스 일, 이 티 플러스 삼. 얘도 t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안 되고, t가 이분의 일가 되겠네. t가 이분의 일. t가 이분의 일이라는 건 절대값 r이 이분의 일이야. 근데 r은 그러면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럼 두 가지 케이스야. 그냥 이런 거는 그냥 저기 뭐야, 고민하지 말고, 아, 두 개 나오면 그냥 두 개 다 한다 생각하면 돼. 수능 그 문제 자체가 이제 그런 게 좀 많아. 얘, r이 이분의 일이면 s는 이분의 일 플러스 s야. 그럼 s는 뭐야? s는 이거 식이 안 되잖아. 없어지면 영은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모순이고. 그럼 얘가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네. 마이너스 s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s니까, 자, 이에스는 이분의 일, s는 사분의 일. 이렇게. 자, 그러면 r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s는 사분의 일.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얘지. 어, 그러면 s가 필요하잖아. 자, 그러면 얘는, 어, bn은 b 곱하기 B 곱하기 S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B 곱하기 어, B의 이엔이 이엔 마이너스 이니까 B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S의 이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 얘가 삼 엠 플러스 일 넣어주면 이게 S의 삼 엔 제곱 이렇게 넣어주면 돼. 그럼 B는 없어지지. B는 없어지고, 아, 여기 S를 써버렸네. S가 어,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에 사분의 일에 이엔 마이너스 이 제곱에 플러스 사분의 일에 삼의 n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사분의 일에 이엔 마이너스 이에서 엔 마이너스 빼면 뭐냐? 이렇게 되니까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되고, 이렇게 해주면 플러스 사분의 일에 삼 엠 빼기 m 플러스 일이니까 이엠 플러스 일, 이엠 플러스 일. 자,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니까 급수지. 일 빼기 사분의 일에 일. 그다음 플러스 일 빼기 십육분의 일. 공비가 십육분의 일이야. 이거에 일 넣어주면 어, 사분의 일의 세제곱. 세제곱. 사, 사 곱해주면 얼마야? 삼분의 사. 플러스 육십사, 육십사 곱해주면, 육십사, 육십사 곱해주면 분모는 일. 아, 되게 복잡하다. 그지? 육십사 빼기 얼마냐? 육십사 곱해주면 육십사에다가 네, 육십사 곱하면 사, 사, 십육, 십육, 사, 사, 십육, 육십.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백이십을 곱하면 백이십. 그럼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사, 사, 십육, 백육십에다가 육십에다 곱하면 얘가 이니까 이. 그래서 백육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육십이. 계산이 좀 많이 복잡했어요. 그래서 음, 요거 선생님이 이런 거 많이 안 해봐가지고 손에 땀도 나고 그래서 글씨도 많이 엉망인데 뭐 이제 차차 나아지겠죠.